시크릿 쥬쥬. 야경 맛집 홍콩! 홍콩의 야경은 놓칠 수 없어. 쥬쥬는 지금 홍콩이야. <laughs> 홍콩은 볼거리가 가득해. 홍콩을 오면 쇼핑을 꼭 해야 해. 정말 예쁜 게 너무 많잖아. 이 드레스도 정말 마음에 들어. 어머, 저 사람 좀 봐. 이것저것 정말 많이 샀어. 저 드레스도 여기서 산 걸까? 나도 질 수 없는걸. 본격적으로 쇼핑을 시작해야겠어. 걱정 마. 푸들이 네 것도 사줄게. 말로만 듣던 홍콩의 밤거리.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? <laughs> 화려한 불빛이 우릴 감싸고 흥에 겨운 사람들로 가득 찬 이곳. 난 벌써 푹 빠져버린 것 같아. 하지만 홍콩에 오면 꼭 봐야 하는 건 따로 있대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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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콩의 야경! 무려 100만 불짜리 야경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하다니까 안 볼 수 없지. 꽉 잡아 푸들아. 어서 보러 가자. 높은 곳에 올라와서 조금 무섭긴 하지만 우와, 이렇게 멋진 야경이라니. 이건 무조건 봐야 해. 세계 3대 야경이라 할만해. 그치? 이렇게 멋진 풍경은 평생 간직하고 싶어. 이것 봐, 푸들아. 정말 잘 나왔지 않니? 쥬쥬와 푸들이의 다음 여행지는 어딜까? 다음 영상을 기대해 쥬쥬!